어떠한 제품도 떠오르지 않을 정도로 이 제품이 눈에 아른거리더라고요.
케빈팩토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빈팩토리의 케빈입니다. 이번 제품, 새로운 제품의 넘버링을 갖고 태어난 그런 제품입니다. 먼저 특이한 것은 뉴발란스의 전형적인 넘버링을 갖고 새로운 모델을 딱 출시한 게 아니라 그 제품이 출시되기 전에 그 제품과 카사블랑카라는 브랜드와 함께 콜라보한 제품을 먼저 내놓았다는 점, 사실 이 제품에 대한 그런 시장의 반응이 어떨지 모르기 때문에 뉴발란스에서 어떻게 보면 전략적인 꼼수를 부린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 꼼수가 굉장히 적재적소에 잘 터졌고 많은 분들이 갖고 싶어하는 어떻게 보면 스니커즈 워너비가 되었습니다. 수량을 극소량 발매함으로써 이 제품에 대한 희소 가치를 뉴발란스가 아주 전략적으로 잘 표현해냈고, 그런 부분들은 반면에 소비자들에게는 굉장히 아쉬운 요소이죠. 이번 제품은 두 가지 colorway로 진행이 되었고 삼이칠이라는 넘버링으로 제품이 발매되었습니다. 먼저 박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제품은 모로코 오렌지 색상과 그린색이 전체적으로 사용이 된 아주 예쁜 colorway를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박스 역시도 그린색의 굉장히 예쁜 그린이에요. 그린색의 패키지가 사용이 되었고 처음 보는 뉴발란스의 패키지죠. 이쪽 상판에 보시면 Idealist라고 뭐 이상이라는 단어를 어, 구체화시켜서 제품명을 표현했는데, 카사블랑카의 창립자가 가장 모태로 사용하는 그런 문구라고 합니다. 삼이칠이라는 넘버링이 그 밑에 적혀 있고요. 측면에는 뉴발란스의 로고, 엠비 로고와 카사블랑카 테니스 클럽이라고 적혀 있네요. 카사블랑카와 엠비 로고가 들어가 있어서 이 제품의 두 브랜드가 만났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제가 먼저 좋아하는 모로코 오렌지 색상이 들어간 제품입니다. 두 번째는 그린색이 적용된 색상입니다.
전체적인 색상을 보셨고요. 너무 산뜻해요. 정말 과즙이 터질 것 같은 그런 오렌지의 감성이 물씬 풍겨지는 디자인이고, 사실 이 삼이칠 라인은 이번에 처음 발매되는 실루엣이잖아요. 어, 호불호가 분명히 갈릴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했지만 실제로 제품을 받아보니 정말 아찔한 라인과 그런 midsole의 디테일들이 굉장히 예쁜 실루엣을 갖추고 있고, 요즘 트렌드, 사실 뭐 계속 이어지고 있는 그런 어글리한 트렌드들, 약간 bulky한 운동화들의 스니커즈들이 굉장히 많은 스니커 씬에서 회자되고 뭐 여러분들이 활용하고 계시잖아요. 그런 부분들의 요소를 잘 묻어내었습니다. 카사블랑카라는 브랜드는 사실 럭셔리함을, 그리고 약간 편안함과 럭셔리함을 같이 공존시키는 브랜드예요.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라 사실 케빈도 굉장히 어색하고 어, 그랬지만 뉴발란스라는 브랜드에 협업을 할 정도면 그래도 어느 정도의 시너지가 있는 브랜드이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제품을 받아보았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굉장히 예뻐요. 전체적인 어퍼 베이스는 모로코 오렌지 컬러와 화이트 베이스가 사용되었고, 그 테두리에 있는 라인색은 그린 컬러를 집어넣어서 또 한 번의 표현법을 조금 강조하듯이 잘 나타낸 것 같습니다. Outsole 바닥 색상 굉장히 예쁘죠? 그린 색상이에요. 안 보이는 부분 항상 신경 쓰는 제품들 항상 대박이 나더라고요. 이 outsole 역시 어, 동그란 그런 펀칭 구조에 있는 그런 도트 모양으로 튀어나와 있는 구조이긴 한데 굉장히 예쁜 그런 질감 표현법과 outsole이 이렇게 어퍼를 올려서 끝까지 마감된 이런 형상들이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 가운데 N자 로고 굉장히 와이드하게 크게 들어가 있는데 그렇게 과한 느낌보다는 이 제품의 디자인적인 부분과 색감과 굉장히 일치하면서 조화가 잘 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안쪽에는 N자 로고를 생략함으로써 과한 디테일을 양쪽으로 넣으면 시각적으로 약간의 혼란을 줄 수 있는 요소를 배제해서 깨끗하게 처리한 것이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후면 힐 컷 부분 보면 엔비 로고 자수로 들어가 있고요. 삼이칠 라인의 제품이라는 것이 이렇게 자수 처리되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무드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설포는 카사블랑카 테니스클럽 삼이칠 그리고 엔비 로고 이 세 가지가 다 같이 표현되어 있어서 삼이칠 제품이 카사블랑카 브랜드와 뉴발란스 함께 만난 부분을 이 설포에 예쁘게 자수 처리해서 표현하였습니다. midsole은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보시면 위에 부분은 상부는 흰색 화이트 베이스, 그리고 하부에 약간 사선으로 내려가는 곡선을 그리면서 아이보리 톤을 집어넣어서 그냥 밋밋하게 흰색으로만 표현할 수 있는 부분 역시도 오렌지 컬러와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중간 정도의 합의되는 색상을 집어넣어 표현을 했다는 점이 굉장히 재밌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전체적인 베이스는 이 오렌지 컬러는 질 좋은 스웨이드 누벅 소재로 되어 있고, 어퍼 소재는 메쉬가 아닌 마찬가지로 화이트 베이스의 가죽 레더 소재를 썼는데 여기에는 타공식으로 구멍을 다 뚫어서 약간 통기성도 부여하는 그런 면모를 보여주고 있네요. 굉장히 재밌는 부분입니다. Shoelace는 흰색 끈 하나만 동봉되어 있지만 shoelace 끝 부분에도 이게 eaglet을 달아서 골드색의 eaglet, 굉장히 이 오렌지 컬러와 잘 어우러지게끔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 삼이칠 모델이 가장 백미라고 하는 라인이 있어요. 위에서 봤을 때의 모습인 것 같아요. 약간의 콜라병을 형상화하듯이 허리는 잘록하게 들어간 그런 모양새가 이 outsole이 위에서도 다 보여질 만큼 굉장히 아찔하고 예쁜 라인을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린 컬러를 간단하게 볼까요? 전체적인 디테일 구조, 뭐 화이트 베이스에 레더 소재, 타공 구멍, 그리고 나머지의 스웨이드 누벅 이런 건 다 동일하고, 오렌지 컬러가 들어간 부위에 있는 그런 블럭들은 다 그린 컬러로 대체를 했고요. 이 안쪽에 보면 이 누벅 소재 안쪽에 뉴발란스의 영문 로고, 마찬가지로 오렌지 컬러도 이렇게 뉴발란스의 영문 로고, 그리고 그린 컬러는 N자 로고가 그린색이 아닌 화이트 베이스에 그린색의 라인 처리만 되어 있어서 좀 더 부각되는, 그리고 좀 더 심플하고 간결한 느낌으로 잘 표현한 것 같아요. Shoelace는 마찬가지로 흰색에 이렇게 eaglet이 어, 골드색으로 들어가 있는 점, 굉장히 고급스러운 무드를 잘 표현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제품 착화를 해보니 굉장히 발볼이 편안하게 나왔어요. 정 사이즈를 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shoelace 부분의 간격을 좀 좁혀서 꽉 끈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반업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삼이칠 버전의 일반 버전이 발매를 했죠. 그 제품 컬러 세 가지로 발매를 했고, 앞으로 삼이칠 제품의 라인업이 계속적인 구성이 될지, 왜냐하면 일반 버전이 발매되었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수량이 굉장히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약간 원성도 있고 resell가에 대한 부분에 대한 걱정 아닌 우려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뭐 뉴발란스에서 이번에 새롭게 런칭한 라인이고 넘버링이니만큼 굉장히 지속적으로 신경을 쓸 것 같아요. 사실 이슈몰이를 위해서는 수량을 limit을 거는 게 굉장히 좋은 전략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활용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예쁜 제품을 가지고 찾아볼 수 있는 케빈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